아니 우리 뭐지? 콘서트 뭔가 우리끼리 얘기해서 나오는 곡이나 연습했던 거나 그런 거 생각해보면서 생각 정리하면 좋을 것 같아.
음. 우리 뭐 했었지?
우리 Knock Knock도 했었어.
맞아요.
맞아.
맞아.
어머, 그러네.
맘이 열리게 두드려줘 세게 쿵쿵 다시 한번.
그리고 또 뭐 있나?
그 약속했던 거 기억나요?
어... 최근이니까.
어, 맞아요.
그래, 제일 최근 거는 기억나.
한번
느낌을 한번 봐볼까요?
뭔가 그런 팬들 입장으로.
한번 서로 한번 봐줘 볼까?
음.
어떤 게 괜찮을지?
와, 떨려 진짜.
네.
갑자기 왜
이렇게 틀어도 됩니다.
내가 막내다.
와우.
내가 프로미스나인의 막내다.
와우.
아, 웃기지 마요, 언니.
아, 확실히 뭔가 느낌이 다르다.
내가 센터다.
와.
귀여워. 와. 프롬세.
와, 우리 멤버들 춤 잘 춘다.
어머, 어머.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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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머리. 어머, 어머. 치명적이에요.
와. 와.
어머, 어머.
와.
어머,
살려서 바로.
지금 하영이. 와.
청순하다. 잘한다.
아. 이거 진짜 대박이다.
이거
진짜 대박이다.
취향 저격이야. 진짜. 취향 저격.
완전 심쿵했어. 지금은 화면 조정 시간입니다. 여러분은 프로미스나인과 함께 더백을 시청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또 저희 그 뭐지? 노래도 노래도
아, 아, 하영이가 그 꿈나라역 일 번 출구?
아, 맞아.
근데 그거 일 절밖에 없죠, 아직.
어, 맞아. 일 절밖에 없는데 그걸 팬분들이 하영이가 약속해서 했을 때 되게 좋아하셨단 말이야.
맞아, 맞아.
그냥 꿈나라의 일 번 출구 노래를 뭔가 멤버들이 다 같이 음. 이 곡을 만들어가지고 어, 같이 부른다면은 팬분들이 더 좋아하시지 않을까? 음. 이런 생각이 들어. 뭔가 더.
그러면 지금까지 일 절 된 거 언니가 한번 들려주면 안 돼요?
지금 옆에 기타도 있는데.
좋아요.
그럼 저희가 그 감성을 이어받아서 이 절을 한번 만들어.
노래 너무 좋아. 내 꿈 꾸고 있지. 난 그렇게 믿을게. 나는 항상 꿈에 너랑 놀고 있어. 꿈에서 만나자. 꿈나라역 일 번 출구로 와. 이 순간이 멈출 수 있게 나를 꼭 안아줘. 이 순간이 멈출 수 있게. 나를 안아줘.
와.
이게 일 절인데.
근데 너무 신기한 게 왜 꿈나라역 일 번 출구라고 쓰게 됐어요?
내가 고향이 광주잖아. 내가 맨 처음에 서울 올라왔을 때 서울 사람들이 약속 장소를 잡을 때 강남역 이 번 출구에서 이 번 출구로 와라 이렇게 하면은 왜 항상 서울 사람들은 약속 장소를 정할 때 몇 번 출구로 와 이런 게 많잖아. 그래가지고 약속 장소 잡는 것처럼 꿈나라역 일 번 출구라고 한 거야.
귀여워.
진짜 언니 감성.
응. 어, 진짜 어, 이거 듣고 자면은 우리 꿈 꿀 것 같이 음. 만들었으면 좋겠어.
아, 팬분들이 잠들었을 때.
응. 응.
마지막에 일 절 끝날 때 나를 안아줘 하는데 그 부분이 너무 좋단 말이에요.
맞아.
그래서 그 부분을 꼭 살렸으면 좋겠어요.
음.
근데 이게 딱 나뉘었었어요. 마지막에 나를 안아줘 이거랑 잘자. 그게 지원 언니는 잘자파였고 저는 나를 안아줘파였어요.
저도 나를 안아줘파.
그럼 들어봐요. 이 순간이 멈출 수 있게 잘자.
이것도 좋은데.
그게
이게 이거 뭔가 예언이 더 남는 것 같아.
맞아.
그, 그, 이렇게 했으면 좋겠어요. 일 절, 이 절 때는 끝을 나를 안아줘로 하고
마지막에.
마지막에.
마지막.
아, 일 절에서, 일 절에서 재우면 안 되니까.
맞아.
마지막에 잘 자가.
맞아. 일 절에서 나를 안아주고 마지막 노래 끝나면 잘 자라.
아니면 나를 찾아줘 나를 안아줘 잘 자 어때요?
찾아주고 안아주고 잘 자.
만났어 이제.
괜찮은데?
아, 괜찮다. 이야기 전개가 있는 거 괜찮은 것 같아.
잠이 오지 않아.
음.
그래도 뭐 다시 자려고 노력한다? 이런 내용의 가사가 들어가도 귀엽다.
음.
되게 귀여울 것 같아요.
들고 싶어.
빨리 잠에 들어서 다시 널 보러 가고 싶다? 이런 느낌으로.
괜찮은 것 같아.
그건 어때요? 일반 출구에서 내가 갔냐고. 이거는 나의 꿈이잖아요.
아, 너의 꿈에도 내가
너의 꿈에도 내가 나와, 내가 갔냐고. 내가 찾아갔냐고.
와, 진짜 좋다.
이런 거는 어때요?
막내 감성.
아, 진짜 귀엽다, 그거.
아홉 명이 머리를 맞대니까 아이디어가 되게 많이 나와.
이렇게 에, 나는 이만한데 이렇게 <laughs> 커지고 있어, 내 머리가.
한번 같이 그럼 해보자.
불러볼까요?
자요.
한번 전체적으로.
해볼게요.
오케이, 오케이.
내 꿈 꾸고 있지. 난 그렇게 믿을게. 나는 항상 꿈에 너랑 놀고 있어.
나도 이제 잘래. 너랑 놀고 싶어. 꿈에서 만나자. 꿈나라역 일 번 출구로 와. 일어나 잠을 깨어. 지금 졸린 이 기분이 날 웃게 하는데
잠에 들어 웃고 있는 너의 모습 바라보며 나도 살짝 웃게 되고
언제나 너의 옆에서만 잠이 들래.
언제나 너의 옆에서만 꿈을 꿀래. 이 순간이 멈출 수 있게 나를 꼭 안아줘.
이 순간이 멈출 수 있게
나를 안아줘.